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람들과의 모임에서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해 스스로를 탓하거나 조금 더 활발하게 행동해봐 라는 말을 들으며 자신을 사회적 기준에 맞추려고 애썼던 적 말입니다. 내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상황을 겪어봤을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 활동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향인은 생각이 많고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사회적 환경에서 즉각적으로 말이나 행동으로 반응하지 못할 때 자신의 성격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민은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향인과 외향인은 타고난 뇌 구조와 신경작용 방식의 차이로 인해 세상을 경험하고 반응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오늘은 내향인이 왜 자존감 문제를 겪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고 이를 극복하며 자신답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향인이 자존감이 낮아지는 이유. 내향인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적인 특성일 뿐인데 많은 경우 주변 사람들이 이를 바꿔야 할 점으로 간주합니다. 예를 들어 내향적인 사람에게 조금 더 외향적으로 행동해봐 라는 말을 듣는 일이 흔합니다. 이러한 요구를 반복적으로 받다 보면 내향인은 자신의 본래 성향이 부족하거나 잘못되었다고 느끼게 됩니다. 핀란드 심리학자 산나 투오비넨의 연구에 따르면 내향인은 외향인보다 평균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현대사회가 외향적인 성격을 성공과 연결짓는 문화적 이미지 때문일 수 있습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은 활발하고 사교적인 모습으로 사회적 기준에 더 잘 부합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키우기 쉬운 반면 내향인은 이러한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느껴 자존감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오비넨의 연구는 팔백육십이 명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내향성과 자존감뿐만 아니라 사회적 참여도도 평가했습니다. 연구 결과 내향인 중에서도 사회적 참여도가 높은 사람들은 외향인과 비슷한 수준의 높은 자존감을 보였습니다. 반면 사회적 참여도가 낮은 내향인은 자존감이 더 낮았습니다. 이는 내향인이더라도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면 자존감을 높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내향인인 A와 B 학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A 학생은 조용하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지만 소수의 친구들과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 그는 학교에서 그룹 프로젝트에 참여할 때 자신의 의견을 조용히 전달하며 팀원들과 협력합니다. A는 자신이 속한 소규모 그룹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는 그의 자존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B 학생도 비슷하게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지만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는 그룹 활동에서 의견을 말하지 않고 주로 혼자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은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게 만들고 점점 더 자신을 고립시키며 자존감을 낮추게 됩니다. 이 연구는 내향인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A 학생처럼 소규모 모임이나 일 대일 대화를 통해 관계를 맺으면 내향인도 높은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B 학생처럼 사회적 참여가 부족하면 고립감을 느끼고 자존감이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내향적인 사람들은 억지로 외향적인 방식으로 행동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적합한 환경에서 천천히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모임 대신 소규모 모임에 참석하거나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투오비넨의 연구는 내향인이 자신의 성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도 적절한 사회적 연결을 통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특성을 존중하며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내향인과 외향인의 뇌구조 차이. 내향인과 외향인의 차이는 단순히 행동 양식에서 끝나지 않고 뇌 구조와 신경 전달 물질의 반응 방식에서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내향인과 외향인의 뇌구조는 태어날 때부터 다르며, 이는 그들이 세상을 경험하고 반응하는 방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외향인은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도파민은 새로운 자극이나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분비되며, 이를 통해 외향인은 큰 즐거움과 동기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 외향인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대규모 모임에 참석할 때 에너지를 얻고 기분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내향인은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통해 조용하고 깊은 사고를 할 때 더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아세틸콜린은 긴장을 풀고 에너지를 저장하며 내부적으로 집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내향인이 조용한 환경에서 에너지를 얻고 깊은 사고를 선호하는 반면, 외향인은 외부 자극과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에너지를 얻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또한 뉴로사이언스에서 발표한 연구는 내향인의 전두엽 피질의 회백질이 더 넓고 두껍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전두엽 피질은 추상적 사고와 의사결정과 관련된 부분으로, 이는 내향인이 보다 깊고 복잡한 사고를 하는 경향을 설명합니다. 반면 외향인은 해당 부위가 더 얇아 현실적이고 즉각적인 행동에 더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뇌구조와 신경전달 물질의 차이는 단순히 성격적 차원을 넘어 생물학적 차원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외향인은 새로운 자극을 찾아 팬 사인회나 축제 같은 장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내향인은 같은 상황에서 과도한 자극으로 인해 집에서 조용히 텔레비전으로 경기를 관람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행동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뇌가 자극을 처리하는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결론적으로 내향인과 외향인의 뇌 구조 및 신경작용의 차이는 이들의 성격적 특성과 행동 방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순히 성격적 차원을 넘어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키가 작은 성인에게 더 키가 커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키는 성인이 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뇌 구조와 성향도 타고난 것이며 쉽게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외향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은 내향적인 성격을 바꾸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향인의 삶을 위한 제안. 그렇다고 해서 내향인이 자신의 기질만 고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성향인지 정확히 이해하고 그것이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특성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필요에 따라서 자신의 성향을 보완할 수 있는 사회적 기술을 조금씩 배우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향인은 대규모 모임보다 소규모 모임이나 일대일 대화를 선호합니다. 따라서 억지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투오비넨의 연구는 사회적 참여가 자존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성적인 특성은 종종 깊은 사고와 창의성으로 이어집니다. 이를 활용하여 자신만의 강점을 발견하고 발전시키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성격적 특성을 무시하고 주변 기준에 맞추려 하다 보면 좌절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면 자신의 본질적인 특성을 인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삶의 방향성을 설정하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이오와 대학교 연구팀의 데브라 존슨 박사는 내향적이거나 외향적인 특성 중 어느 하나가 옳거나 그르다고 볼 수 없다 라고 말하며 뇌활동 차이가 우리 개개인의 독특한 생물학적 기반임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성격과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자존감을 회복하는 첫걸음이며 자신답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